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번 주일에 주신 말씀, 핵심 구절이죠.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십자가의 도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그 능력을 믿고 그 능력에 의하여 그 능력을 준비하는, 증명하는 증인이 되는 삶이 되도록 우리 인생을 축복하신 걸 찬양합니다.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당연한 역사 이루도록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3장 사건, 바로 사탄에게 속아서 아담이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타락의 원조가 되어버리는, 인류의 시조가 타락의 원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사탄이 지은 게 아니죠. 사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이 창조돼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도록 만들어 놓으니까 자기가 그렇게 될 자리에서 쫓겨났잖아요. 그러니까 시기한 겁니다. 그래서 인생들을 멸망의 길로 빠지게 한 것입니다. 사탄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나버린 인생은 바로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는 마귀, 마귀 자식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인간의 습성이 하나님의 것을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믿기보다는 자기의 생각, 자기의 기준, 자기의 판단, 이것을 더 의지하고 믿는 그런 경우, 그런 체질이, 그런 습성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 자체가 바로 어떤 면에서는 창세기 3장의 트라우마다, 상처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게 바로 사탄에 노예된 증거다, 이렇게 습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지옥 권세, 마귀 권세, 저주, 멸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하여서 여호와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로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어주심으로 인생의 문제들을, 근본 문제들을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서론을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자꾸 속습니까? 바로 사탄이 예전에 심어놓은 그 불신앙의 습성, 그게 뭐가 되기 때문에, 체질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탄의 가짜뉴스에 속아 있기 때문에 자꾸 눈에 보이는 10명의 정탐꾼처럼 자꾸 눈에 보이는 것을 불신앙의 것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방법은 가장 완전한 것이고 가장 능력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찾았던 두 명의 정탐꾼과 자기들의 눈과 형편과 여건으로 자기 수준으로 봤던 그러한, 그래서 불신앙의 고백을 이 보고서를 냈던 10명의 정탐꾼과 이 차별이 되죠. 그 가짜뉴스에 속아버리니까 결국은 거의 다 많은 사람들이 10명의 정탐꾼을 말 듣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뭐하게 만듭니까? 주의 종을 돌로 쳐 죽이고 돌아가자고까지 얘기하는 그러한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머리가 좋으면 두 명의 정탐꾼 수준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좋으면, 아니 머리가 좋으면 10명의 정탐꾼 수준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좋으면 두 명의 정탐꾼의 고백을 그 당위성의 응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서 여인의 후손이 저주를 먼저 내린 것이 아니고 피할 길부터 먼저 내놓고 피하면 사는데 안 피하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 그렇게 저주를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 뭐라 했습니까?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그때부터 뭐가 됩니까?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 제사의 비밀을 계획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 비밀을 가지고 살 길을 열으신 주님. 그래서 아벨과 가인, 아담의 후손, 이제 가인과 아벨 아닙니까? 아벨의 제사는 피제사였고 가인의 제사는 어떤 면에서는 정성 어린 제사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우상숭배에서 정성 어리게 했죠. 그러나 그것은 인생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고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사탄에게 속는 것입니다. 사탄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연회로 주신 것은 거절하고 사탄이 자기의 생각으로 자기의 기준으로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든 그 습성을 따라서 자기 생각대로 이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는 거죠. 여러분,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분 누굽니까? 내가 곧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니. 그리스도 일을 완성할 수 있는 자격자, 능력자 곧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니이다. 그 여호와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 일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일을 완성할 수 있는 자격자, 사탄의 머리를 깨트려 버릴 수 있는 권세자여야 됩니다. 사탄보다 훨씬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인간의 죄를 갚아야 됩니다. 인간의 죄를 없애야 됩니다. 그 죄값을 치러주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생명은 피에 있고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느니라. 정녕 죽으리라는 언약을 성취하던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를 완성해 주셔서 죄의 문제, 저주의 문제, 사망권세, 지옥권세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주셨습니다. 내가 곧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니. 이렇게 하나님은 완성된 응답을, 완벽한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통틀어서 우리는 기쁜 소식이다. 그래서 영어로 good news다. 그걸 우리말로 번역하면 복음인 것입니다. 복음은 그래서 완성된 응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뭘 해보게 됩니까? 우리의 삶, 예수는 그리스도 인생 모든 문제 해결했는데 우리의 삶 속에 많은 문제들이 그대로 도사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문제 해결이라고 얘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되어질 수밖에 없는 당위성의 역사를 미리 받은 응답을 선포하는, 저들은 우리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땅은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최고의 땅이었다. 언약 성취의 당위성을 가지고 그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응답이 보여요. 자기의 판단과 기준과 자기의 합리성과 객관성을 가지고 보니까 자기 기준이 되니까 10명의 정탐꾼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성된 응답의 증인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라 합니다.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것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그 은혜, 완성된 응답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그리고 그 은혜로 만족하고 충분하며 행복하고 자랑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 축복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주의 사명으로 내가 살든 죽든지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존귀되길 원하노라. 할렐루야.
살아야 될 이유의 방향이 회복되지고, 그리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당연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되는 인생의 여정의 해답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 앞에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이 꺾이는 진짜 능력자의 여정 되기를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완성된 응답으로 행복해지도록 축복하시고 만족해지도록 믿음을 갖게 하시고 주여 자랑하게 되어지도록 사명이 뜨겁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 이 일로에 택하셨사오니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